안녕하세요. 저는 강릉아산병원 심장내과에서 근무하는 박한빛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해드릴 내용은 고령화 시대로 진행함에 따라 퇴행성 질환인 대동맥 판막 협착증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에 대한 내용으로 최근에 많이 행해지고 있는 비수술적 치료인 타비라는 시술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동맥판막 협착증이 무엇인가요?
먼저 대동맥 판막을 설명드린다면 대동맥 판막은 심장과 대동맥 사이를 분리시켜주는 문을 말합니다. 심장이 수축을 하면 대동맥 판막이 열리고 대동맥으로 혈액이 공급되게 됩니다. 그런데 하루에도 우리 심장은 팔만 번 이상 수축을 하고 칠십에서 팔십 년 이상 대동맥 판막이 여닫는다면 우리가 문의 경첩이 녹이 슬듯이 대동맥 판막도 석회화가 진행됨에 따라 대동맥 판막이 잘 열리지 않게 됩니다. 이를 우리는 대동맥 판막 협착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대동맥 판막 협착증이 중증 단계가 되면 혈액 공급에 장애가 발생하여 흉통, 호흡곤란, 그리고 실신까지 유발하게 됩니다. 보통 경과를 보면 증상이 발생하고 이에서 오 년 안에 대동맥 판막 협착증으로 인해 사망하는 자연 경과를 확인하였습니다. 그래서 대동맥 판막 협착증이 있다면 수술적 치료나 혹은 비수술적 치료인 시술을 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대동맥판막 협착증의 치료는 어떻게 하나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대동맥 판막 협착증은 타비라는 시술이 나오기 전에는 가슴의 중앙을 절개하고 심장을 열어서 조직 판막이나 혹은 기계 판막으로 치환해주는 개심술이 기본적인 치료였습니다. 다만 개흉술의 경우 고령의 환자에서 전신 마취의 부담감과 회복이 늦기에 수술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타비라는 시술이 나오면서 현재는 팔십 세 이상의 고령과 수술 위험도가 높은 환자군에서 급여가 되기 때문에 비수술적 치료인 타비로 대동맥 판막 협착증을 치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타비 시술은 어떻게 진행되나요?
일반적으로 타비라는 시술은 전신 마취나 수면 마취를 통해 환자를 진정시킨 뒤에 사타구니에 관을 삽입하고 관을 통해 철사를 대동맥 판막까지 도달한 뒤에 인공 대동맥 판막이 부착된 도관을 조영술을 통해 대동맥 판막에 위치한 것을 확인한 다음에 대동맥 판막을 치환시키는 방법입니다. 기존 수술은 가슴을 열고 하기에 수술 부위에 통증이 있고 이로 인해서 입원 기간이 길어지는 단점이 있지만 타비 시술은 사타구니 부위를 통해서 시술을 하기에 시술 부위 통증이 적고 회복이 빨라서 입원 기간이 짧은 장점이 있습니다.
타비 시술의 부작용이 있나요?
타비 시술의 가장 위험한 부작용은 대동맥 판막의 관이 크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혈관 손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초음파를 통해서 가장 안전한 부위에 혈관을 천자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판막 시술로 인해서 서맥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로 인해 인공심박동기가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부정맥 발생이 의심이 될 때는 하루 이틀 더 관찰하고 퇴원하게 되고 입원 중에 필요하면 심박동기 치료도 같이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동맥 판막의 석회화가 너무 심해서 대동맥 판막 부위가 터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흉부외과 선생님들의 응급수술이 필요하기에 시술 중에는 흉부외과 선생님들이 안전한 시술을 위해서 백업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대동맥 판막 협착증과 요즘 노인분들에게 급여가 되고 있어 많이 시행되고 있는 타비라는 비수술적 치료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대동맥 판막 협착증은 고혈압이 있거나 이엽성 판막 같은 선천적 기형이 있을 때 더 빨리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증상이 있다면 심장 초음파를 해보시고 만약 중증 대동맥 판막 협착증이 있다면 심장내과 전문의 상담을 받으시고 이에 맞춰 적절한 치료를 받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